안녕하십니까. 절화작약 농장입니다. 아, 여기는 작약하우스 안입니다. 아, 작약하우스 내에 수확을 모두 마친 모습이고요. 어, 지난 오월에, 오월? 사월이네요. 사월에. 어, 사월 말까지 수확을 모두 마쳤습니다. 에, 오늘은 샤인머스켓을 좀 이렇게, 에, 봉다리를 씌워놓고 영상을 좀 올려봅니다. 어제 퇴근하고 나서, 어, 봉다리를 씌웠습니다. 씌웠고, 이렇게 못 씌운 것들은 너무 송이가 커서, 어, 봉지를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좀 크게. 예, 그래서 못 씌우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어, 제 손보다 훨씬 크죠? 어, 지금 현재는 이러는데 이제 이 알이 굵어지면은 훨씬 커지겠죠. 어, 지난해에는 이 한 송이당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점 육칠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어, 송이가 너무 커서 맛이 없지 않을까 했었는데 먹어보니까 아주 당도도 높고 그래서 올해도 좀 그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크게 만들어 봤고요. 이것은 뭐 판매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쪽 것도, 어, 알 소금을 좀 해줘야 되겠네요. 어, 이렇게 해서 어제 다 씌워뒀습니다. 절반 정도 씌우고 절반은 못 씌웠습니다. 봉지를 좀 크게 만들어서, 어, 씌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크죠? 한 송이가. 알 크기도 지금 거의 엄지손톱 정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크기가. 아, 그리고 반대편에는 블랙 사파이어입니다. 아, 이쪽은 작년에는 열매를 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도 열매를 많이 달지 못했어요. 예, 보시면은 없어요. 열매가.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있고요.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있고, 중간 다 비었습니다. 다 비고 끝부분에 이렇게 빨리 나온 놈들은 좀, 음, 크고, 늦게 나온 놈들은 이렇게 생겼고, 아주 빨리 나온 놈은 더 훨씬 크고, 이렇게 지금 달려 있습니다. 에, 올 초에 전정을 하면서 어, 삽목을 좀 해 뒀습니다. 에, 이쪽에 블랙 사파이어 삽목을 좀 해 뒀고요. 어, 이쪽은 샤인머스켓 삽목을 해 뒀습니다. 어, 일반 판에다가 전체적으로 삽목을 해서 다 털어 가지고 어, 화분에다가 하나씩 이식을 했습니다. 어, 뿌리가 뭐 한두 가닥 나온 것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 뒀고요. 이것들은 아마 잘 살아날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큰 화분에 어, 담아둔 것들은 뭐 뿌리 내림이 그런 대로 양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살아날 것 같아요. 음, 이쪽에 있는 것들은 아주 양호합니다. 뿌리가 너무 많아요. 뿌리가 잘라내지는 않았고 좀 큰 화분으로 이렇게 이식을 해 뒀습니다. 제가 심을 것은 아니고 주변의 지인들한테 좀 나눔을 하려고 음, 이렇게 삽목을 해 뒀습니다. 아, 오늘 샤인머스켓 봉다리 씌워놓은 어, 모습입니다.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